팅팅님 할 차례인 걸로 추정이 돼요. 네. 팅팅님 나이 31세, 초등교육, 아마 초등학교 교사신 것 같아요. 경력 7년차, 일상영어 가능한 정도, 인증시험 본 적은 없으나 중3까지는 가능 예상. 그렇죠. 뭐 다들 아직 요 나이면은 공부하는 그런 머리가 돌아갈 때니까. 예. 성이름님 반갑습니다. 자산 규모 돈 많이 모으셨어요. 8천만 원. 현재 연봉이 한 4천 정도 되시고, 유학 방법을 찾아보니 네덜란드 경우 영어로 대부분의 대학원 수업을 진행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용은 독일 사립대학과 마찬가지로 3,900유로 이상 정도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유학 및 이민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일단은 저는 약간 비추해요. 약간. 왜냐면은 네덜란드는 졸업하고 경력 5년을 쌓아야지 <laughs> 영주권이든 시민권이든 전환이 가능하거든요. 독일은 2년이란 말이에요. 졸업하고 나서. 그러니까 무슨 전공에 어떤 학교에 어떤 배경 도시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고 어떤 뭐 산학연계 어떤 뭐 프로젝트 등에 참가할 수 있느냐, 참여할 수 있느냐, 뭐 여러 가지 뭐 변수들이 있기는 있지만 제너럴하게 생각을 해서 네덜란드하고 독일하고 두 군데를 비교한다? 독일이 우선이에요. 왜냐? 생활비도 저렴하고 일자리도 훨씬 더 많고 경제 규모가 훨씬 크단 말이에요. 독일이 인구도 많고 경제 규모도 크고, 그 다음에 대학이나 대학원 졸업 후 2년만 경력 쌓으면은 영주권을 줘요. 독일은. 네덜란드는 영주권 전환이 훨씬 어려워요. 그리고 뭐 IT 관련 학점이 필요하다라면은 방통대, 사이버대학, 학점은행제 중에서 저는 무조건 방통대예요. 방통대는 국립대학이에요. 방통대는 국립대학이다. 사이버대학은 사립대학이다. 학점은행제는 뭐 그냥 설렁설렁 대충 학점만 채우는 데에 유리할지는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뭘 배우는 게 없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급하게 학점은행제를 활용을 해서 해외 대학원 뭐 진학을 한다던가 이럴 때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으면은 너무 좋죠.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때 뭐 학점은행제가 필요할 때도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관점에서 IT 분야로 내가 커리어를 바꾸기를 원한다. 그러면 방통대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석사과정 진학을 위한 학점 획득이 필요한데 학점 획득이 필요하면은 그러니까 독일의 공립대학교 학비가 무료이거나 저렴한 대학원을 가려면은 반드시 전공자이어야 돼요. 제가 오늘도 그 관련된 글을 하나 올렸었는데 전공자로 인정을 받으려면은 방통대를 졸업하는 게 무조건 유리하다. 요 상황에서. 근데 이제 가끔 비전공자도 받아주는 사립대학원들이 있어요.
왜냐면은 그거를 고려할 만한 이유가 뭐가 있냐면은, 자, 방통대 지금부터 3학년, 4학년 다니고 또 그 독일에 있는 뭐 대학원이든 뭐 네덜란드에 있는 대학원이든 apply를 하면은 최소 2년, 실질적으로 이거 시기를 맞추다 보면은 3년 차에, 지금부터 3년 차 한 34, 5 뭐 이때쯤에 입학을 할 거란 말이에요. 물론 해외 같은 경우에 나이를 덜 보기는 하지만 내 신체적 나이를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서 뭔가 새로운 거를 배우는 열정이라던가 효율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뭐 영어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늙은 개에게는 뭐 새로운 기술을 가르칠 수 없다. 굉장히 좀 차별적인 뭐 그런 내용이지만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나이 들어가지고 공부를 시작하는 게 쉽지는 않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만약에 방통대 2년 3년 허비할 그 시간을 아껴서 뭐 조금 학비를 내지만 사립대학원에서 비전공자도 받아가지고 아주 집중적으로 2년 동안 직업에 필요한 기술을 훈련시켜준다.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그 학비가 얼마나 되느냐 이런 거 좀 더 따져보기는 해야겠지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는 학비를 내고 들어갈 수 있는 사립대학원도 의미가 있다. 가만 생각해보면은 저도 옛날에 대학원 호주에서 다닐 때 비전공자로서 경영대학원을 들어갔던 거였거든요. 그냥 호주의 경영대학원 뭐 석사과정 이런 것들 요새는 조금 더 어려워진 것 같은데 예전에는 그냥 학비만 내면 <laughs> 학비만 내고 최소한의 영어 점수 맞추고 뭐 대학교 학사학위만 있으면은 받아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뭐 이렇게 호주에 막 유학생들이 막 엄청나게 몰리고 그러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하여튼 그 장단점을 좀 비교해가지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 생활로 돌아오는 친구들을 보며 외국에서의 삶이 마냥 쉽지만은 않은 것이라는 걸 느끼기도 했고, 투자한 시간과 함께 이에 따른 안정적인 직업이 있기에 이를 놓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도전하는 게 좋아요. 초등교육의 미래가 밝지 않잖아요. 지금 한국에서. 애들이 없잖아요, 이제. 애들은 없고 뭐 요새 뭐 교권도 다 추락하고, 그리고 사실 이 정도의 능력을 뭐 연봉 4천이 낮은 건 아니에요. 연봉 4천이 낮은 건 아닌데, 자, 연봉 4천을 꾸준하게 모아가지고 중산층, 어떤 글로벌 세상에서 어떤 중산층의 안정적인 삶 혹은 경제적 안정성, 어떤 경제적 자유까지 나아갈 수 있을 것이냐. 물론 이제 뭐 공무원이고 교사니까 연봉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기는 하는데, 이제 국가의 재정도 점점 바닥이 나고 있고 공무원들의 연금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초등교육 7년 차인 분이 나중에 은퇴할 때쯤 연금, 그 공무원 이런 교원연금인가요? 이 연금을 과연 얼마나 보장받을 수 있을지 사실 누구도 장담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내가 한 살이라도 젊고 어릴 때 뭔가 새로운 커리어에 도전할 만한 어떤 의지, 능력이 있다면 한번 저는 도전해보는 거 좋다고 생각해요. 부모님은 뭐 국내에서 교육 관련 석박사를 더 하라 하는데 그거 석박사 더 하면은 연봉이 높아지나요? 아니면 더 좋은 자리에 나갈 수 있나요? 어디 뭐 지방대학교 교수 자리라도 나오나요? 지방대학교가 문을 닫고 있는데 지금? 뭐 서울 시내 뭐 모르겠어요. 부모님이 잘 밀어주면 서울 시내 교수 자리가 나올지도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분위기가 그렇지가 않잖아요. 출산율 0.7, 0.6을 찍나 마나 이런 상황에서 뭐 교육 관련 박사학위가 있다고 해서 내 커리어나 삶이 더 나아질 가능성이 극히 낮아 보여요. 제 판단에는. 예. 그래서 저는 이거 뭐 IT 관련으로 내 커리어를 한번 체인지 도전해보겠다. 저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고, 네덜란드가 나쁜 나라는 아닌데, 뭐 네덜란드가 나쁜 나라는 아니지만은 독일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월등히 독일이 유리하다. 영주권을 졸업 후에 2년 만에 주는 나라와 졸업 후에 5년을 채워야지 줄까 말까 한 나라하고 리스크와 비용과 무슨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비교해 보면은 이건 절대적으로 독일이 앞서요. 네, 그래서 팅팅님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고 최종 결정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